M&A는 이제 full name으로 merger, 이제 acquisition 요거에 대한 이제 full name을 앞에 그 M자하고 A자만 저희가 이제 따와가지고 이제 M&A라고 합니다. 그래서 M&A는요, 합병이란 것과 인수라는 것을 같이 이제 통칭하는 그런 개념입니다. 합병하고 인수는 이제 법률적인 실체에 따라서 두 방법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합병이라는 거는 복수의 기업, 즉 쉽게 말하면 뭐 A 기업, B 기업이 있으면 A하고 B 기업이 하나의 기업이 돼가지고 새로 생기는 거죠. 그렇다면 이 뒤에서 또 얘기하지만 뭐 신설합병, 뭐 흡수합병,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합병이라는 거는 서로 다른 두 법인이 결합해서 이제 하나의 법인이 되는 거죠. 즉 두 개의 회사가 하나의 회사가 되는 걸 우리가 합병이라고 하고요. 인수라는 거는 피인수회사, 인수회사, 이 두 회사가 별도로 서로 다른 법적인 실체로 존재하고 있다가 인수가 일어나더라도 기업의 어떤 법적인 실체는 둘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. 일반적으로 인수가 일어나면 피인수회사는 뭐 모회사, 그 인수회사는 모회사, 피인수회사는 뭐 자회사 이런 형태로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뭐 통상 여기 기업 인수합병은 그죠? 뭐 법률적이나 학문적으로 어떤 정립된 용어라기보다는 실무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용어고, 요 인수합병의 범위도 보시면 합병, 뭐 영업 양수도, 지배주식의 취득, 지배주식의 취득이라는 건 경영권이 있는 상당한 양의 주식을 취득한다라는 거고요. 뭐 주식 교환 이전 이런 것들도 넓게 본다면 M&A에 포함이 됩니다. 중요한 건 요 M&A에 포함되기 위해서는요, 주식이라는 거를 우리가 보통은 이전하지만 그 주식이 어느 정도 회사에 대한 경영권, 지배권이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M&A라는 것은요, 이제 경영권이 포함된 주식의 매매 거래라는 측면으로 우리가 좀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뭐 M&A 개념 보시면 뭐 굉장히 우리가 이제 초기에 M&A를 접하신 분들은 너무 이제 규모가 크고 거대해가지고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요. 넓게 본다면 M&A라는 건 어떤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죠. 그러니까 사고 팔려면 어떤 물건의 대상이 있고 그 물건을 갖고 있는 주인이 누군가한테, 보통은 이제 제3자한테 매도를 하겠죠. 당연히 그 제3자는 그 물건을 매수하는 거고요. 그래서 M&A라는 건 우리가 이제 교환의 거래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M&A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공부하시면서 어떤 부분들은 직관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으면, 아, M&A는 어떤 매매 거래구나. 근데 그 매매의 대상이 일반적인 물건이 아니라 기업이구나, 회사구나, 이렇게 이해하시면 각각의 중요한 포인트마다 우리가 이제 상식적인 수준에서 접근하시면 유의미하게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M&A를 이제 매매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이제 참여자들이 이제 존재해요. 첫 번째는 이제 매도자라는 거죠. 어떤 기업을 갖고 있으면 기업의 주인인 거죠. 본인이, 그렇죠? 어떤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보통 이제 파는 사람. 인수자라는 거는 그 주식을 살려는 사람이죠. 근데 문제는 이런 일반적인 주식시장이 아니라 M&A 시장은 장외 시장이기 때문에요. 그 매도자하고, 그죠, 인수자가 서로 간에 어디에 존재하는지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중간에, 그죠, 어떤 중개기관을 좀 거치는 경우가 많아요. 혹은 직접 서로 알고 있다면 직접 M&A를 할 수 있지만 일상적으로는 좀 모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중간에 이걸 중개해주는 중개기관을 거칩니다. 그래서 그런 중개기관을 보통 요 자문기관이라고 하는데, 자문기관 중에서도 요 재무자문, 우리가 이제 financial advisor라고 하는데, 요 재무자문 쪽이, 그쵸, 양사를 좀 중개하죠. 즉 매도자 입장에서는 매도하는 거를 재무자문하는 사람들, 인수자, 요 그럼 매수자 입장에서는 요 인수자를 재무자문하는 기관들이 존재하고, 보통은 이제 그런 기관들을 우리가 이제 IB 혹은 investment banker라고 얘기하죠. 뭐 투자은행이라고 하고, 보통은 이제 증권사 혹은 회계법인의 어떤 저런 FAS 문부에서 그러한 역할들을 많이 수행합니다. 그 외에 이제 M&A라는 건 어떤 기업을 전체 지분을 인수하기 때문에요. 일반적으로 이 인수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자금이 일시적으로 소요가 돼요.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인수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그 인수에 필요한 모든 자금을 조달하기보다 일부는 인수자가 조달하고 일부는 어떤 금융시장 혹은 투자시장에서 자금을 공여받아 가지고 이제 투자 혹은 인수에 사용하게 됩니다. 그래서 자금 공급자는 뭐 벤처 캐피탈, 일반적인 은행, 뭐 보험회사, 연기금 이런 사람들이, 이런 이제 주체들이 존재합니다. 또 자문기관 외에 보시면 뭐 재무자문 밑에 뭐 법률 회계자문이 있는데, 그렇죠? 아무래도 이제 매매 계약의 제일 끝은 우리가 이제 매매 계약서라는 거를 이제 쓰게 되죠. 그다음에 그 매매 대상이 되는 게 법인이라는, 그렇죠? 어떤 법적인 실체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법률적인 문서들이 있습니다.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법률 자문을 통해서 뭐 인수자나 매도자가 모두 자문을 받는 거죠. 보통 이 법률 자문을 해주는 곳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법무법인 쪽이고요.
그다음에 이제 기업 같은 경우에 자산부채 자본들을 봐야 되는데, 그쵸? 매도자 입장에서는, 그죠? 본인들이 생각하는 자산부채 자본이 있지만 이 장부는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의 재무제표를 만들어 봐야지 알고, 만드는 기준에 따라 가지고 그 금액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중간에 도와주는 자문사가 이제 회계 자문이 있죠. 회계 자문은 보통 이제 회계법인에서 많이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문기관들은 대부분 이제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. 그래서 요 매도자 측에서도 이런 자문기관의 한 세트가 있고, 인수자 측에서도 이런 자문기관의 한 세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외부 이해관계자가 있는데, M&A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, 그쵸? 어떤 여론에 대한 영향, 특히나 요 M&A의 대상이 되는 기업이 소비자하고 밀접한 그런 기업이라면 정부 혹은 어떤 여론에 대해 여러 가지 이제 인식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외부 이해관계자로는 정부나 소비자, 그다음에 중간에 M&A가 일어나면요, 각종 세금, 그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배당, 의제 배당이라고 하죠. 그런 것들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관련된 요 세무서와의 어떤 이런 이제 신고, 세금 신고 이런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요. 외부 이해관계자도 우리가 넓게 본다면 M&A의 그 참여자로 볼 수가 있습니다.